아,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어, 더 라스트맨 생존자 역을 맡은 김지온입니다. 네. 오늘이 어, 저의 마지막 공연이고요. 더 라스트맨은 내일까지 네, 총 육백 회가 마무리를 짓는 걸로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어, 제가 더 라스트맨이라는 작품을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또 많이 배울 수 있었고요. 아, 일 인극은 처음이었는데 이런 중대한 자리를, 네, 이런 좋은 경험을 하게 해주신 우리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제가 설정을 가져온 기간제 교사라는 이런 부분의 설정을 잘 또 신뢰해 주시고 함께 만들어주신 우리 연출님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이 자리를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네, 사실 제가 이 공연을 하면서 음, 사실 안 힘들 수는 없었던 것 같은데 하면서 제가 또 이제 위로를 훨씬 더 많이 받는 공연이었습니다. 어, 하는 동안에는 되게 힘든데 커튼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, 저는 눈을 한 번 한 번 다 본단 말이에요. <laughs> 눈이 무슨 말을 하는지 너무 알 것 같아서 그 엄청 큰 위로가 되었고, 사실 제가 이 생존자를 준비하면서 음, 제 안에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, 제가 굉장히 낮아지고 작아졌을 때 느꼈었던 그런 감정들이 뭐였는지 되게 많이 곱씹어 봤던 것 같아요. 음, 저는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서든 당당하고 무시받지 않고 그럴 수 있을 거라고 믿고 그랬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행복할 것 같아요.
사실 막공 때 잘 안 우는데 지금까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로 다 끝난 게 아니니까 어, 내일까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, 네, 저는 또, 어, 더 노력을 열심히 해서 좋은 무대, 가치 있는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